네, 반갑습니다. 필가이드입니다. 어, 오늘은 그 돼지고기 다진 걸 이용해서 그 떡갈비를 만들려고 하는데요. 이게 그 서대문에 있는 그 영천시장에 있는 되게 유명한 떡갈비집이 있거든요. 거기 이렇게 조그만 테니스공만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 줄 서서 사더라고요. 그래서 먹어보고 아, 이렇게 만들면은 비슷하겠구나 해가지고 제가 한번 만들었는데 거의 그 맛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다진 육을 이용해서 그 떡갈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른 것들은 안 들어가고 그 제가 먹었을 때는 거기서 아삭아삭한 식감이 있었어요. 아삭아삭한 식감이 요 제가 파를 지난번에 넣어서 만들어 보니까 그런 아삭아삭한 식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파, 파는 그냥 다져주세요. 다져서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어, 초록색 부분은 쓰, 파란 부분은 쓰지 마시고 흰색 부분만 사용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마늘, 마늘 준비했고요. 다진 돼지고기 일 킬로그램 준비했습니다. 근데 마트에서 굳이 일 킬로그램 뭐 이렇게 다 사서 하지 마시고 한 삼사백 그램 해서 만들어 보세요. 거의 들어가는 양념이 설탕 이 테이블스푼, 그리고 미원, 미원 얘는 어, 일 티스푼 넣으시면 돼요. 일 티스푼. 그 다음에 다시다 들어갑니다. 다시다, 소고기 다시다. 이것도, 이거는 반 테이블스푼. 그 다음에 간장, 간장 이 테이블스푼. 아, 좀 부족할 것 같아. 삼 테이블스푼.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굴소스, 굴소스 들어갑니다. 이거 들어가면 뭐 다 맛있죠. 얘도 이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굴소스는 브랜드 딱히 상관없어요. 어디 걸 넣으시든지 괜찮아요. 그리고 설탕을 거기 먹으면 좀 달달하거든요. 근데 설탕의 단맛이 아니에요. 그래서 미림 넣으시면 돼요. 설탕은 설탕 줄이시고 미림을 더 넣으셔도 되고, 이 설탕, 이 미림도 되게 달달하거든요. 미림 하나, 둘, 네, 삼 테이블스푼. 그 다음에 또 이 요리당 이거는 일 테이블스푼만 넣을게요. 네, 일 테이블스푼. 요렇게 넣으면은 이 밑간용 소스는 다 끝났습니다. 또 마늘 다진 거 넣어주시고 파도 그냥 같이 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버무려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념 다 섞으셔가지고 다 넣으세요. 이게 밑에 설탕이나 이런 게 가라앉아 있으니까 잘 긁어서 다 넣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게 어떻게 보면 돼지갈비 양념이랑 비슷하거든요. 다 이렇게 묻혀주세요. 여기다가 뭐 전분가루나 빵가루 같은 거 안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함박스테이크나 이런 거 할 때 전분가루나 빵가루 넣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안 해도 다 뭉쳐져요. 그리고 너무 많이 이거를 뭉칠 때 치대면은 뭐라 그래야 되지? 떡처럼 돼요. 떡갈비가 그렇게 떡처럼 된다고 떡갈비가 아니라서 어느 정도 적당히 좀 치대 주셔야지 이 안에 수분감도 생기고 거기서 나오는 육즙들도 그 중간중간에 이제 고여 있어서 드실 때 좀 부드럽게 드실 수 있는데, 너무 이거를 이제 뭉칠 때 계속 치대가지고 떡처럼 만들면은 뻑뻑해요. 그래서 햄버거 패티나 그런 거 만들 때도 약간 밀도감을 너무 그렇게 없애버리면 맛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치댈 건데, 자, 보세요. 지금 이렇게 수분감 있잖아요. 이거를 계속 이렇게 치대면 이게 안에가 굉장히 공기가 없어서 안에가 굉장히 뻑뻑해져요. 그래서 그냥 동그랗게 만들어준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하세요. 거기는 되게 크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동그랗게 만들어서 테니스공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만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그대로 구워내는데 집에서는 이렇게 구우려면 되게 오래 걸려요. 그래서 어, 좀 이렇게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 납작하게. 좀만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렇게 해서 하시고 한 번에 먹을 양으로 해서 마-, 만들어 놓으셔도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준비하시고, 네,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제 구워보겠습니다. 네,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집에 코팅팬 쓰세요. 코팅팬. 코팅팬으로 쓰셔야지 눌러붙지 않고 굽기가 편해요. 저는 코팅팬이 없어서 이게 은은한 불에 구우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좀 눌러주세요. 이렇게 살짝 살짝만. 네, 이런 식으로. 이게 고기가 두꺼워서 불 조절만 잘 하시면은 안 타거든요. 이렇게 마저 얘까지 다 올릴게요. 이게 굽는데 좀 시간이 걸려서 이렇게 구우면서 잘 뒤집어 가면서 구우셔야 돼요. 예, 그리고 지금은 제가 이 밑에 면을, 저는 코팅팬이 아니니까 밑에 면을 좀 익혀서, 익혀야지 이제 얘네들을 움직일 수 있으니까, 코팅팬 쓰시면은 얘네들을 이렇게 다닥다닥다닥 붙여놓으세요. 거기서도 이렇게 열이 빠져나가지 않게. 그리고 물을 붓거나 이렇게 해서 찌-, 찌듯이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구워내듯이 하셔야 돼요. 그럼 구워가지고 오겠습니다. 참 이거 구우실 때 이런 전 종류를 구우실 때 이렇게 누, 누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누르는 분들이. 그러면 맛이 없어져요. 여기 안에 있는 수, 수분을 다 짜내는 거라서. 그래서 육즙이나 이런 게 다 나와버려서 맛이 없으니까 이렇게 누르지 마세요. 예, 저는 그냥 뭐 일반 파전 같은 거를 해도 이렇게 뒤집어서 안 누르거든요. 그러면 누르면은 거기 있는 즙들이 다 나와요. 채즙이나 이런 것들이 다 나와서 맛이 없어져요. 그래서 최대한 그냥 얇게 해서 붙여내는 게 가장 좋아요.
네, 완성했습니다. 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좀 색깔이 윤기가 돌죠? 네, 그리고 여긴 아직 좀 큰 애들은 조금 더 익혔거든요. 그래서 크기들이 조금씩 다르니까 익은 애들은 먼저 이렇게 꺼내세요. 그리고 보관은 식힌 다음에 락이나 밀폐용기에 넣어서 냉동 보관하시고 드시기 전에 해동해서 드시면 따뜻하고 촉촉하게 드실 수 있어요. 그럼 한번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담아 봤고요. 근데 얘보다는 이렇게 좀 떡갈비들은 이렇게 수북히 있는 게 더 맛있어 보이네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사면은 머스타드를 주거든요. 머스타드랑 또 무슨 뭘 하나 주는 것 같은데 하여튼 머스타드는 줬었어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좀 와사비도 좀 준비해봤고요.
거기가 어디야?
00시장. 서대문 00시장 떡갈비입니다. 00시장. 먹어봐요.
음.
이렇게 해서 보이시나요? 네.
윤기 있게 잘 구워졌습니다.
그리고 뭐 돼지 냄새 같은 건 안 나고요.
음. 음.
음.
음.
아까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렸듯이 너무 많이 치대면은 너무 많이 치대면 이 정도의 밀도감이 아니라 아예 떡처럼 되니까 너무 많이 치대지 마세요. 그리고 음, 네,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여보는 어때?
맛있어. 식감도 좋고.
좀 뭐가 00시장 떡갈비랑 좀 거기 게 더 맛있지. <laughs> 거기 건 좀 더 달아요.
음.
네, 확실히 거기 거는 하나를 온전히 먹기가 좀 달더라고요. 그리고 좀 매콤하게 드실 거면 거기는 청양고추 다져서 이렇게 넣어서 그 매콤한 떡갈비랑 그냥 일반 간장맛 이렇게 판매하더라고요.
음.
밥 반찬으로도 좋고 이런 맥주 안주로도 좋으니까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그 재료값도 뭐 솔직히 만 원 정도면은 예, 제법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뭐 저기 구, 굽기 전에 뭐 냉동했다가 이렇게 보관하지 마시고 그냥 다 구워서 이렇게 냉동에다 넣어서 하나하나 해동해서 드시면 됩니다. 네, 와사비도 얹어서 먹어보고. 네, 그럼 맛있게 만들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맛있어요.
감사합니다.